810번 설명하겠습니다. Y equal x-3 마이너스 2x 플러스 4 그래프는 점 A에 대해서 대칭이다. 점 A에 대해 대칭이라는 거는 점근선의 좌표라는 거죠. 그래서 기역 표준화를 해요. 표준화를 해서 점근선의 좌표를 구해요. 그 점근선의 좌표가 어떻게 됩니까? 여기가 A인데 3, 마이너스 2라고 합니다. 됐죠? 그 다음에 직선 이거와 이 그래프의 점근선과 교점의 좌표를 BC라 한다. 그러면 이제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요건 이제 마이너스 2니까 점근선이 3, 마이너스 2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점근선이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되는 그래프가 됩니다. 그래서 대충 그렸고요. 그 다음에 이 직선의 방정식에서 n값 관계없이 일정한 점을 구하려고 그러면 항등식 개념으로 컨셉을 잡아서 x는 마이너스 1과 y는 2, 요 점을 반드시 지나는 직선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기울기가 y equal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 점을 반드시 지나고 n값이 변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화면 내리면요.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바뀌는 그런 그래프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얘네가 뭐라 그랬냐면 두 점근선의 교점이 BC라고 해요. 그러면 이 직선에다가 요 3을 대입을 해요. 그래서 직선에다가 3을 대입을 해서 y값이 나오죠. 그게 4m 플러스 2예요. 그래서 b의 좌표는 여기가 3, 4m 플러스 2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y가 마이너스 2잖아요. 요 직선에다가 y에다 마이너스 1을 대입을 해요. 그래서 x를 구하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m분의 4가 돼요. 그래서 걔가 c좌표로 갑니다. 됐죠? 여기까지 됐죠? 그 다음에 조금 더 화면을 내리면요. 이제 넓이를 구하라고 해요. 그래서 넓이는요, 2분의 1에 이게 여기서부터 여기 3-c의 x좌표, 3-c의 x좌표, 그리고 높이는 b의 y좌표 빼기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2. 그래서 이렇게 해서 식을 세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간소화를 한 다음에 이거를 배분이 들어가요. 배분이 들어가서 이렇게 만들면요. 요거랑 요거랑 역수관계가 됐네요. 그래서 산수기하를 써서 2의 루트 8m에 m분의 8에서 mm 날리고 8이 튀어나오니까 2, 8에 16이 되고 여기도 16이 되니까 32가 돼요. 그래서 답이 32가 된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두 번에 걸쳐서 필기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잠깐 화면 멈추고 요 그래프까지 필기를 하십시오. 그리고 또 여기까지 필기를 하십시오.